어, 정말 방송에서 피눈물 날 때가 사실 많습니다. 민주당 패널보다 더 공격을 하더라고요.
그 누군지는 말씀하기 좀 그러신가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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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혀 짧은 변호사 있잖아요.
예. 이렇게 유입된 사람들이 결국 정치적으로 어떤 거를 외치냐면 당이 어렵고 당이 무너질 때 항상 그 반대되는 얘기를 외치더라고요.
우리 국민의힘만 제대로 정신 차리면 충분히 어, 지방선거도 해볼 만한 그런 어떤 형국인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의원님, 지금 열변을 조금 토해 주셨는데요. 제가 조금 더 본질적인 질문을 해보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의원님은 이제 지방고시 합격하셔갖고 대구에서 오랜 기간 동안 공무원 생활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구시청에서 요직을 두루 하시고 이제 대구 달서구 갑에서 이제 사람들이 그토록 원하는 금배지를 다셨잖아요. 근데 이 윤 어게인이라는 이 구호 또는 이 정치적인 이 그룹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되게 많이 퇴색이 됐습니다. 퇴색이 됐다는 의미가 뭐냐면 마치 윤어게인을 우리 당 내부에서조차 굉장히 지성이 떨어지고 정치적인 정무적인 판단을 못하는 그런 집단으로 전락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 황교안 대표 체제에서 그때도 뭐 이준석 당시 의원, 당시 이제 그 당직자나 여러 가지 그 어떻게 보면 그 바른미래당 쪽 세력이 굉장히 그 황교안 대표를 조금 희화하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유사한 흐름이 최근에 지금 저희 당내에서 보이는 거고, 그와 반대로 장동혁 대표는 어쨌든 간에 그 윤어게인 세력과는 또는 같이 가야 된다라는 기조가 굉장히 강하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양립하는 게 현실인데 이 현실은 이제 어쩔 수는 없다고 봐요, 저는. 왜냐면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고 무슨 어설프게 정치적으로 뭐 윤어게인을 전열, 절연한다고 해서 절연이 되나요? 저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지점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풀어가야 되는지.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의원님 말씀을 들으면서 부정선거나 아니면 이런 어떤 그 개별적인 어젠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떤 정교하게 의견을 낼 필요 있지만 어떤 세력을 하나 딱 잡아서 너랑 같이 갈 수 있어 없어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지금 이 시점에서 생산적인 논의인가요?
어, 저는 그게 생산적인 논의가 결코 아니라 생각하고, 사실은 이제 이런 어떤 논의를 한다는 자체가 어, 좌파의 프레임에 우리 스스로 지금 빠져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예.
왜냐하면 어, 좌파들이 전통적으로 상대방을 공략할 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게 과거 마오쩌둥의 통일 전략 전술에 의해서 소위 말해서 갈라치기입니다.
음.
갈라치기.
음, 음.
어, 상대방을 어, 갈라치기 함으로써 각계 격파를 한다는 것인데, 자, 보십시오. 지금 좌파 진영 내에서도 무수한 어, 어떤 색깔별로 많이 좀 다릅니다.
예.
뭐 크게 보면 사람으로 보면 뭐 친문, 어 뭐 최근에 또 뭐 친명이 있고 친청까지 있죠. 그다음에 과거 운동권 사조로 보면은 뭐 엔엘피디계 정말 다양한 계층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고 해서 그 내부에서 노선투쟁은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우파 보수 진영에서 또는 언론에서 아 빨리 이 엔엘계를 쳐내야 된다, 피디계를 쳐내야 된다, 친명을 쳐내야 된다, 친문을 쳐내야 된다, 이렇게 프레임으로 우리가 공격을 하지는 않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좌파 진영을 보면 철저하게 갈라치기로 하면서 어떤 자기들이 대응하기 좋은 어떤 사람들은 나름대로 요런, 요, 요런 부류, 그리고 대응하기 힘든 부류는 또 요런 부류 분류를 해서 갈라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대표, 대표적으로 만든 어떤 그런 프레임이 뭡니까?
음.
아스팔트 극우 세력입니다.
예, 예.
아스팔트 극우 세력과 절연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해서 뭐 과거부터 지난 어 이천십칠 년도 국정농단 때 탄핵된 이후부터 어 본격적으로 나타났던 아스팔트 강성 우파 보수 지지층을 아스팔트 극우 세력으로 딱 네이밍을 하면서 이것과 이제 그 이제 그 절연을 해야 된다고 지속적으로 공격을 해 왔습니다.
음. 음. 어.
그런데 우리는 그런 어떤 좌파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프레임에 항상 보면 허우적거리는 경향이 있어요.
음. 아.
저는 윤어게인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윤어게인과 또 과거에 이제 좌파들 공격한 아스팔트 극우 세력과 차이점은 뭐냐면은, 첫 번째는 이 소속된 어떤 집단 구성원들이 다릅니다. 윤어게인은 지금 이공삼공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과거에 좀 중장년층 우파 강성 지지층과는 지금 윤어게인 어떤 지지층은 또 다르다. 또 과거에 또 아스팔트 우파 지지층이 강하게 주장했던 것과 지금의 윤어게인 지지층이 또 주장하는 또 내용도 또 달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 윤어게인 어떤 논쟁 자체가 굉장히 무의미하거나 또는 좌파 진영의 프레임에 우리 스스로 빠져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유리한 어떤 그런 어떤 축구장이 있는데 우리가 불리한 축구장으로 우리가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게 병법의 가장 기본적인 요인입니다. 즉 병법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결국은 우리가 우세한 전장에서 싸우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순신 장군도 학익전에 펼칠 때 한산도 넓은 바다로 끌어들였어요.
예.
우리가 싸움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가장 유리한 어떤 전장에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유리한 전장을 버리고 우리가 불리한 이런 어떤 윤어게인 어떤 논쟁 자체에 빠졌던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어리석은 논쟁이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절연이니 뭐니 한다는 자체가 좌파들의 프레임에 놀아난다고, 놀아나고 있다고 봅니다.
음. 그럼 제가 조금 더 민감한데 더 이제 의원님 얘기 듣다 보니까 좀 따라서 나오는 질문들이 뭐냐면 그 민감한 전장, 우리가 불리한 그 전장으로 가는 그 세력 중에 우리 내부의 세력들도 있단 말이에요. 오히려 이 윤어게인에 대한 비판을 가장 세게 하는 게 우리 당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적인 그 정파라고 한다면 최근에 어떤 등장한 세력으로는 친한계라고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제가 정치적인 세력이라고도 보지 않아요. 왜냐면 어떤 사람이 와서 공천을 해준 그 개인적인 보훈을 대가로 어떻게 형성된 그런 집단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친한계라는 표현을 써서 얘기를 해본다면 이 친한계 소속의 의원들이 끊임없이 분리만 하면 윤어게인, 윤어게인 하면서 당내 어떤 그 결집력을 약화시키고 또 흐트러뜨리는 그런 행위를 장동혁 대표 당선된 이후에도 계속해서 해왔거든요. 그런 연장선상에서 지금 저희 당도 내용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의원님. 그래서 최근에 아시겠지만 뭐 국민의힘 서울시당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배현진 그 현 시당 위원장의 어떤 그 징계 처분이 앞두고 있거든요. 이런 어떤 그 당내 내용에 대해서는 의원님의 생각은 어떠신지요?
예, 뭐 문 대변인도 그렇지만 저도 이제 방송 활동을 많이 하니까 어, 정말 방송에서 피눈물 할 때가 사실 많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하고 논쟁을 할 때는 반박을 하고 뭐 그렇지만 친한계가 이 제가 주장하는 것을 반박을 할 때는 제가 거기에 바-, 반박하는 게 참 시청자들 볼 때 같은 당 안에서 싸우는 것 같아서 사실은 그렇게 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속으로는 참 눈물을 많이 이제 흘리는데, 예를 들면 이천이십사 년 음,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 이제 직후에 십이월 달에 어, 종편에서 제가 이제 방송을 하는데, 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때 당시에 비상계엄 직후에 막, 어, 수많은 어떤 가짜 뉴스에 의해서 뭐 그 윤석열 김건희 여사를 뭐 일방적으로 매도하고 윤석열 정부를 일방적으로 매도했지 않습니까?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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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음. 지금까지 일어난 것은 단순한 어떤 그런 어떤 뉴스고 이걸 확인해 봐야 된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 삼심제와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는 기본적인 어떤 사법의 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지켜 이제 봐야 된다고 이야기하니까, 친한계 대표적인 패널 중에 한 사람이 하는 이야기가 어, 우리는 그런 어떤 일반적인 원칙보다도 더 엄하게 평가를 해야 되고 우리가 단죄를 해야 된다고 하는 식으로 해서 민주당 패널보다 더 공격을 하더라고.
음, 예, 예. 그 누군지는 말씀하기 좀 그러신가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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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혀 짧은 변호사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아, 혀 짧은 변호사. 제가 이름은 기억이 안 나. 혀 짧다고 하니까 그 혹시 아, 예, 예, 네네,
음, 아, 그리고 그 다른, 다른, 다, 다른 사람들하고도 진짜 많이, 어, 친한계 패널들하고 뭐 했는데, 뭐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왜, 왜, 왜 이런 문제가 발생되냐면, 어, 제가 뭐 한동훈, 어, 지금 현재 그 전 대표였던 사람들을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당 자체의 시스템이 문제입니다.
네. 아,
제가 얼마 전에 장동익 대표한테도 이야기했고 그전에도 참 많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했는데 이낙연 전 총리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음.
민주당은 이념화된 조폭 집단이고 우리는 보따리 장수 집단이라고 이야기했어요.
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당은 이 이념보다는 상대적으로 이익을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음.
이거 제 이야기 한, 간단하게 하면, 하면 제가 이십일 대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일본으로 지지선하고 또 뭐 지역 활동도 그렇고 당 활동도 그렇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 공천은 뭐 당연할 거다 생각했는데 어 유영하 의원이 와서 당시에 이제 어 경선 기회도 없이 제가 이제 공천에서 배제됐습니다.
예. 예. 음. 예. 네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당의 어 요청에 좀 고민을 하다가 이십이 대 선대위 총선 상실에서 어 민주당과 열심히 싸웠는데 알고 보니까 당직자들 하는 이야기가 제가 유일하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현역 의원이 공천 배제됐는데 선대위 상실에 싸운 사람이 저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왜냐하면 우리 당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본인의 이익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본인이 불리한 처분을 받으면 예를 들면 탈당을 해서 당을 공격한다든지 아니면 홍매화를 심는다든지 아니면 최근에 뭐 이혜훈이라든지 뭐 권오을이라든지 수많은 사람들 저 민당으로 가는 걸 우리가 봤잖아요.
어. 음. 어. 그렇죠.
그래서 당에 희생, 헌신하는 이런 어떤 모습이 일단 기본적으로 잘 안 보인다. 그 다음에 우리 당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공정한 평가 시스템이 잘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공천 때만 되면 자꾸 낙하산이 뚝뚝 떨어지고 지난번 이십이 대 총선 때도 어 낙하산으로 떨어진 이제 김상호 같은 그런 어떤 사람이 민주당으로 가는 거라든지 지금 국민공천이라는 이름으로 한동훈 공천이 이루어진 사람들 중에서 제대로 지금 이십이 대 지금 국회에서 의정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 우리 잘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로는 우리 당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향하는 정당이라고 이야기하겠는데 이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경쟁이 우리 당 내에서 제대로 지금 현재 작동하고 있는가?
음.
저는 그런 점이 우리 당이 가장 기본적인 문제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당을 뿌리부터 개혁신하기 위해서는 당 지도부부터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정말 공정한 경쟁, 그리고 공정한 경쟁은 전제 조건이 뭐냐면 신상필벌에 입각한 공정한 평가에 의한 공정한 경쟁으로 사람들이 선출되고 관리가 돼야 된다.
음. 음.
그런 어떤, 다시 말하지만 신상필벌에 의한 공정한 평가, 거기에 따른 공정한 경쟁, 그 다음에 공천과 당 운영, 이런 단계를 밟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신상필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국민들과 소통하고 봉사하고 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평가를 받아야 되잖아요.
예.
근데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사실은 국민과 소통을 하는 게 방송, 유튜브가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런데 민주당은 현역 의원들 평가, 제가 세 개 어, 평가 분야를 보니까 크게 보면은 의정활동, 지역활동, 국민소통 분야, 국민소통 분야의 방송, 유튜브를 꼼꼼히 평가를 해요. 예를 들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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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의원님, 제가 그 부분 여쭤보려고 한 건데, 제가 지금 굉장히 이거 중요한 포인트여서, 제가 이제 이게 문종형의 온마이크가 사실 제가 사회자의 입장이다 보니까 저는 가급적이면 이제 제 방송할 때는 뭐 감정이나 이런 거를 노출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방금 의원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감정이입이 된 것이요. 저도 사실 이런 생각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제가 이제 의원님을 잘 모를 때 의원님이 이제 뭐 유튜브나 방송하시는 걸 제가 봤어요. 근데 좀 궁금했던 점이, 아니 저분은 대구에서 처음 당선이 되셨는데 왜 이십이 대 때 공천이 안 됐지라는 생각을 제가 사실은 했어요. 그럼 그때 의원님이랑 일면식이 없고 그냥 방송에서만 의원님을 봤을 때, 그리고 제가 의원님은, 저는 의원님의 이름을 어떻게 들었었냐면, 제가 예전에 그 스타트업 뭐 관련 그 규제 혁신하는 포럼을 만들었는데, 그때 그 한무경 의원님이 그, 그 산자중기위에 속하셔서 저랑 그 포럼을 같이 만드셨는데, 그때 이제 사실은 뭐 로, 로톡이나 이런 거 해서 하다가 이제 그 의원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때 규제개혁 추진단 하실 때.
제, 제가 위원장 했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사실 그때 뭐 이제 의원님께도 연락을 드릴까 하다가 제가 이제 안 드렸고, 그때 저는 이제 의원님 이름을 처음 들었었는데, 저는 그런 규제개혁 추진단 하는 거 되게 좋게 봤거든요. 저도 예전에 스타트업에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이십이 대 때 의원님 당연히 이제 또 대구라는 또 특수성 있는 지역이 있으시니까 당연히 재선을 하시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못 하셨어요. 그리고 대신에 어떤 사람들이 당에 유입이 됐냐면요, 한동훈이 공천한 그 국민추천제로 유입된 사람들이 김상욱, 지금 울산에서 배지 달고 있는데 당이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그 이런 그 국민추천제라는 정말 몇십 년 전부터 이 정당에 있어왔던 하나마나한 그런 보여주기식 플랫폼, 이런 어떤 행위가 저는 당을 내부로부터 다 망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 의원님 같은 경우 계속 공직 생활을 하시면서 행정 또는 국정 운영에 대한 어떤 감을 닦으시면서 국회의원이 되셨잖아요.
그렇, 그렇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희 당의 일부 국회의원들을 보면 너무 까미 안 되는 국회의원들이 많아요. 이건 제가 그냥 느끼는, 어떻게 보면 어 제가 막 정당 경험이 많, 많진 않아도 그냥 제가 느끼는 그런 건데, 이렇게 유입된 사람들이 결국 정치적으로 어떤 거를 외치냐면 당이 어렵고 당이 무너질 때 항상 그 반대되는 얘기를 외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장동혁 대표가 저는 사실 이 정도 지지율 나오는 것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렇게 당내 내용이 심각하고 어려운데 이렇게 지지율을 지켜내는 것은 정말로 보수 진영의 지지층들이 결집하고 결집해서 저는 만들어내고 있는 효과라고 생각하는 것이고, 의원님이 앞으로 이제 여러 가지 방송 활동이나 또 지방선거 계획이 있으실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조금 목소리를 더 강력하게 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리면서 했고요.
예. 아니, 그, 예, 지금 정치 지형이 우파 보수 지형이 굉장히 지금 과거에 비해서 불리하지 않습니다.
예, 이어서 얘기해 주시죠. 예. 예.
왜냐하면 세대별로 봤을 때 과거에는 사실은 이제 오십 대 미만, 즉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 이제 좌파 성향이고 오십 대는 반반이었다. 이렇게 통상적으로 평가를 했는데 지금은 잘 아신 것처럼 이십 대, 삼십 대가 더 우파 보수화 됐어요.
예.
이십 대하고 <laughs> 만나보면 십 대가 지금 더 우파 보수화 됐대.
그,
그래서 지금 정치 지금 상황은 지금 우리 당이 불리한 게 아니다. 물론 지금 뭐, 어, 탄핵 그 직후기 때문에 또 그런 어떤 후유증이 있긴 있습니다만 어쨌든 우리 국민의힘만 제대로 정신 차리면 충분히, 어, 지방선거도 해볼 만한 그런 어떤 형국인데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지금 국민의힘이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예.
국민의힘이.
예.
어, 특히 장동혁 대표 체제에 들어와가지고 사실은 저는 장동혁 대표한테도 작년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지만 좀 아쉬운 게 처음부터 좀 강하게 좀 개혁 드라이브를 좀 더 세게 어, 밟으면서 한동훈 대표를 처리를 좀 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어.
무슨 말인가 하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아, 한동훈 대표를 조금 더 조기에 처리했어야 됐다.
그렇습니다. 아니, 자, 제가 한동훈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 예. 예, 예, 예.
시스템에서 누가 이 신상필벌에 입각을 해서 당을 정말 위해서 헌신 희생했느냐, 누가 해당 행위를 했냐, 이런 측면에서 시스템으로 평가를 해서 그게 해당 행위를 하면은 이제 그 징계를 내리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당을 위해서 희생 헌신하면 거기에 대한 어떤 베네핏을 줘야 되는 것이죠. 이런 어떤 시스템을 제대로 만들기 위한 어떤 그런 개혁 혁신을 작년에 좀 더 일찍 좀 드라이브를 좀 걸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큽니다.
음.
왜냐하면 그 시스템을 건드리지 않고 이게 한동훈 그리고 김종혁이 해당 행위 했다고 하니까 좀 사람을 쳐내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인식을 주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김민수 최고나 처음부터 방송 패널 이런 분야에 국민의 영향이 크니까 해당 행위자를 엄격하게 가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자, 다시 정리를 하면 우리 정당, 우리 당이 살아나기 위해서 시스템적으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질서를 지향하는 정당의 가장 핵심인 경쟁이 이 당에 살아남기 위해서 신상필벌에 입각한 공정한 평가와 그리고 이에 기반한 공정 경쟁이 돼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면서, 좀 전에 이제 그 규제개혁 말씀도 하셨지만 제가 이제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 굉장히 위기 상황입니다.
아, 예. 예. 예.
고령화 저출생으로 인구 구조도 굉장히 지금 현재 어 문제가 있고, 특히 중국의 어떤 경쟁력 때문에 우리 주변에 보십시오.
예.
많은 뭐 예를 들면 카메라다, 씨씨티비다, 뭐, 뭐 로봇 청소기다 이런 게 중국 제품들이 물밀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음.
온라인 게임이 과거 이천 년대만 하더라도 예.
의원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그 규제개혁 얘기를 너무 오래 하면 구독자분들이 조금 재미없어 해갖고 그 살짝만 짧게 해주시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빨리, 빨리 마무리 짓겠습니다.
<laughs> 농담. 예. 또 현안이 많아갖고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우리가 온라인 게임을 수출했는데 지금 우리나라 온라인 게임 시장의 반은 지금 중국에서 옵니다.
<laughs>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결국은 기업과 개인의 경쟁력을 높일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러면 뭐냐? 이 개인의 경쟁력, 기업의 경쟁력을 가로막고 있는 규제개혁을 해야 된다.
예.
그런 취지로 제가 원해서 당의 규제개혁위원장을 함으로써 어, 사실은 좀 부족하지만 확실히 이제 만무를 지었던 게 산업단지와 외국인 관련된 규제개혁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로톡이라든지 그런 어떤 분야의 어떤 규제개혁을 했는데, 그런 과정 과정에서 정말 어려움은 많았지만 제가 나름대로 어떤 실무적 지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결론은 뭐냐? 정말 제대로 된 어떤 평가를 통해서 당을 운영을 하지 않으면 계속 당이 어렵게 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평가 말씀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그 김종혁 전 최고위원은 제명이 됐지 않습니까, 의원님?
네.
요거에 대해서는 그냥 그 정당한 판결이 나왔다고 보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김종혁 최고 같은 경우도 수없이 방송 등에서 해당 행위 발언을 한 것이 돈하고 너무 지났습니다.
예. 도를 너무 지나쳤잖아요. 너무 심하더라고요.
계속해서 반복, 반복, 반복을 했어요.
예.
제가 또 몇 마디 말씀을 드리면, 자, 우리가 뭐 당내에서 싸울 때는 또 싸울 필요도 있죠.
예, 예, 예. 예.
그런데 정말 중요할 때는 뭉쳐야 되잖아요. 가장 중요할 때가 어딥니까? 선거. 선거 중에서도 언제입니까? 대통령 선거입니다.
예.
그런데 지난번 대통령 선거 때요, 제가 우리 당의 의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제가 페이스북을 거의 두 달 동안 계속 한번 모니터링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어떠느냐? 친한계 의원들 같은 경우는 한 번이라도 거의 대부분 친한계 의원들 같은 경우 또는 친한계 패널 같은 경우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비판하는 사람을 못 봤어요. 전부 다 우리 당을 비판하거나 윤석열 전 대통령을 비판했어요.
아, 선거 기간 중에.
그 선거 기간 중에 중에 그 다음에 일 분 어떻게 하느냐?
어.
한동훈 전 대표가 선거 운동하는 걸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뭐 당원 배가 운동 이런 것도 했잖아요.
네. 아니, 네.
거의 그 기이한 수준의 어떤 그런 행위 아닌가요?
그 다음에 또 우리 당의 다른 친한계 의원들 아닌 사람들도 보면은 사실은 김문수 후보를 올려야 돼요.
예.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본인들 선거운동하는 걸 또 올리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어요.
본인 이렇게 도왔다.
예.
내가 이렇게 지역 오면 이렇게 의전해갖고 모시고 댕겼다. 뭐 이런 거죠. 예, 예,
진짜 이 지역, 지역, 뭐 그런, 본인 그런 걸 하고.
예.
그런데 민주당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아,
민주당은 예를 들면 박용진이라든지 이런 어떤 어 이재명 당시 후보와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이라도 계속해서 이재명 선거운동하는 거, 그 다음에 또 김문수 후보를 공격하는 걸로 했어요.
아, 네.
야, 그거 보고 너무 정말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아, 아, 이거는 사실은 또 이제 의원님께서 의정활동도 하셨지만 그 선거 캠프에 특히 이제 대구에 이제 계시면서 겪었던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예.
아니요, 이제 대구의 경험이 아니고, 저는, 저는 그때 대구, 또 대구이지만 서울에서 방송을, 저는 그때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방송 유튜브로 이재명을 공격했다 해서 제가 더 그때 유튜브 프로그램도 만들고 뭐도 만들고 해서 정말 많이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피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그, 네, 예. 음, 음. 어, 예, 예, 예. 아, 음.